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전빡입니다. 오늘은 감자밭하고 옥수수밭 물을 주고 있습니다. 가뭄이 많이 타서 물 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고라니망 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말뚝을 싹 박아놓고 타이 갖다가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쪽에 시커먼 거 딱 줄이 있죠? 거기에다 타이를 묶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라니 입구 이렇게 말뚝을 하나 박아서 여기 타이 갖다가 고정시킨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빼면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정시키면은 완료. 지금 감자가 꽃이 피고 있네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전빡이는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